우리 대한민국도 정말 K 레스토랑까지 미슐랭. 예, 예.
솔밤이라는 레스토랑 이름은 제 고향 이름을 따서 지었습니다.
음식 세 가지 함께 올렸습니다. 중앙에는 가을의 제철을 맞은 전어를 도막관리 식초에 절여서 김 부각 안쪽에 채워 넣고요.
음,
위쪽에는 백다시와 피클을 함께 배치했습니다. 아래쪽에 약간 타코 모양처럼 생긴 거는 저희 시그니처인데요. 이제 닭간을 된장 양념을 버무린 후에 무스 형태로 채운 후에 이제 위쪽에 메이플 시럽과 아몬드를 함께 배치한 어니언 칩입니다.
맞아.
마지막으로는 저희 도너츠인데요. 길거리 간식인 찹쌀 도넛, 생도넛을 모티브로 만든 음식인데 안쪽에는 저희 잣즙에 버무린 대게살 채워서 함께 준비했습니다. 드실 때는 전어, 그 다음에 아래쪽에 닭간, 마지막에 도너츠 이 순으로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오케이.
15 빈티지입니다.
아, 벌써 이제 15가 나와요?
네, 드셔보신 적 있으실까요?
15요? 15는 안 먹어봤어요.
아직 안 드셔보셨어요?
14는 먹어본 것 같은데.
사실 15가 가장 최근에 출시된 빈티지인데 13년이 출시되고 14년을 건너뛰고 15년이 출시가 됐습니다.
어, 음, 음,
좋았던 빈티지만 출시를 하다 보니까 좀 클래식한 14를 건너뛰고 좀 온화한 어떤 느낌이 있는 15를 출시를 했는데, 원래 돔페리뇽이 출시가 되면 되자마자 tasting했을 때 약간 산미가 가끔 튈 때가 있지만 15년은 좀 더 온화하고 따뜻한 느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드실 수 있는 빈티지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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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앞에 이제 클래식한 캐비어랑 페어링을 하고 있는데, 가오리 코스 캐비어는 피스타치오 같은 좀 견과류 노트가 좀 도드라지는 캐비어입니다.
음, 음,
일반적인 샴페인들보다 숙성을 좀 길게 하고 나오기 때문에 숙성에서 느껴지는 약간의 그런 아몬드 껍질이라든지 브리오슈 같은 고소한 맛이 캐비어의 맛을 좀 더 돋보이게 해주고요. 캐비어는 이제 크리미한 치즈랑 허브 크림과 함께 서브가 될 예정입니다.
음,
전반적인 질감 자체가 되게 부드러운데 킥이 되는 거는 이제 위에 저희가 파프리카와 대파로 만든 펄을 같이 올려드립니다. 좀 씹을수록 알싸한 맛과 단맛이 올라오는 채소들인데, 페리뇽은 이제 brut이라고 해서 약간의 잔당감이 남겨져 있는 샴페인입니다.
음,
은은하게 남아있는 단맛들이 파에 약간 알싸한 맛을 덮어주면서 깔끔하게 마무리해주지 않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음.
시그니처 캐비어 코스 준비했습니다. 치즈를 이용해서 만든 소스 위쪽으로 캐비어와 단새우와 함께 배치했는데요. 오늘 사용한 캐비어는 프랑스 카비아리 브랜드의 캐비어 사용했습니다. 옆쪽으로는 딜 허브로 만든 오일과 크림 소스, 마무리로는 알록달록한 대파와 파프리카 바삭한 크루통 준비했는데요. 드실 때는 섞어서 드시기보다는 재료들을 함께 떠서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프랑스의 루아르라는 지역에서 만들고 있는 와인입니다. 사실 하우스의 이름보다는 winemaker의 이름이 조금 더 유명한 곳인데 아래 작게 적혀져 있어요. 자키블로라고 하는 나이가 지긋하게 드신 이제 할아버지가 만든 와인인데요.
음, 음,
아쉽게도 2년 전에 돌아가셨어요. 물론 지금도 자녀들이 와이너리를 가업으로 이어받아서 아버지 못지않게 와인을 훌륭하게 잘 만들고 있지만 22년이 그래서 생산자가 참여한 마지막 빈티지이고요. 또 이 빈티지가 굉장히 좋았던 빈티지입니다.
음, 음,
돔페리뇽과 일맥상통하게 따뜻했던 빈티지여서 직관적으로 와인향을 좀 느낄 수가 있고, 몽리술라라고 하는 작은 지역에서 만들고 있는데 이 지역의 와인들은 화이트 와인을 만들 때 슈냉블랑이라는 포도를 100% 사용을 합니다.
음. 아, 슈냉블랑.
개인적으로 슈냉블랑은 약간 갈변된 사과 주스 같은 느낌을 좀 가지고 있어요. 엄청 greeny하거나 싱그러운 느낌이 아니라 약간 농후한 맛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음,
산화됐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갈변됐다라는 게 산화의 의미이기도 한데 과일들이 산화됐을 때 나오는 그 쿰쿰한 뉘앙스가 이제 앞에 올려드릴 송이버섯 메뉴와 매칭을 하고 있습니다.
음,
송이버섯의 그런 오가닉한 flavor들을 약간 이 농후한 향들이 좀 잡아주면서 여운을 좀 깔끔하게 마무리 짓고 있고요. 산미가 되게 높은 품종인데 저희가 송이버섯에는 떡갈비라든지 전복 같은 프로틴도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높은 산미 자체가 프로틴에 좀 밀리지 않도록 구조감을 잘 짜임새 있게 잡아주고 있고요.
음,
소스는 뭔가 무거운 퓨레가 아니라 국물로 함께 준비를 하는데 슈냉 블랑 자체가 드라이하지만 향에서는 약간 sweet한 flavor가 있어요.
음, 음.
짠 국물과 좀 만났을 때 단맛과 짠맛의 균형감 있는 조화를 좀 이뤄내고 있습니다.
네, 솔밤이라는 레스토랑 이름은 제 고향 이름을 따서 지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안동에 있는 작은 마을인데요. 송이 산지로도 유명한 곳입니다. 그래서 매년 가을이면 가족과 함께 송이를 조금씩 구워 먹었었는데요. 이건 아버지가 해주셨던 방식 그대로 준비했습니다.
어,
얇게 저민 안동에서 공수해온 송이, 소금 한 꼬집과 참기름 한 방울을 넣어서 cooking foil에 싼 다음에 조금 찌듯이 굽는 게 특징입니다.
음, 음,
또 이제 함께 곁들여 드실 수 있게끔 준비한 음식은 7일 숙성한 전복을 하나에 싸서 친 것과 숯불에 구운 떡갈비를 같이 준비했습니다.
음, 음. 아, 그 안에 들어가 있구나. 나는 왜 안 집어넣으시나 했어요.
<laughs> 이게 앞쪽에서 바로 구웠을 때 향이 가장 좋을 때인 것 같아요.
아, 향이 여기까지 확 올라오네요. 어.
요거는 소고기 뭇국을 모티브로 끓인 콘소메인데요. 송이를 넣고 같이 끓였습니다.
음,
향으로 먼저 즐기시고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어우, 향이 엄청나네요. 전복도 굉장히 잘 쪄져서 맛있다.
저희 첫 번째 생선 코스로 금태 준비했습니다. 디시 자체는 이제 궁중 요리의 한 가지인 어만두에서 영감을 받았는데요. 이제 금태를 조각으로 잘라낸 후에 아래쪽에는 가리비 관자와 배추, 숙주를 이용해서 만든 만두소를 함께 부쳐내서 쪄냈습니다. 위쪽에는 식감을 더하기 위해서 튀긴 퀴노아와 함께 올려드렸고요. 위쪽에는 이제 만두피를 형상화한 두 가지 가니쉬 함께 준비했어요. 데친무와 시금치입니다. 무 같은 경우에는 유즈코쇼라고 해서 유자 고추 소스 오일로 함께 만들어서 버무려냈고요. 시금치는 그릴에서 볶아냈습니다. 마지막으로 육수는 미더덕 베이스의 육수를 사용했는데 유즈코쇼 오일 한 번 더 더했고 굉장히 시원하고 라이트하게 함께 준비해봤어요. 드실 때는 생선 잘라낸 후에 육수와 가니쉬 함께 더해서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금태 정말 부드럽네. 육수도 시원하고 시금치하고 무하고 잘 어울리고.
다시 샴페인으로 돌아가서 랍스타를 페어링하고 있습니다.
오. 음.
랍스타는 이제 우리나라 통영에서 옛날부터 만들어온 전통 장 중에 하나인 흑짜장이라는 장을 발라서 숯불에 구워내는데, 옛날에는 임금께 바치는 진상품으로도 많이 만들었다고 하는데, 따로 이제 맛을 보게 되면 약간 굴소스랑 맛이 좀 비슷한데요.
음. 음. 음.
감칠맛이 되게 크기 때문에 감칠맛을 어떤 와인으로 매칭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샴페인으로 준비를 하게 됐어요.
음. 음. 음.
그리고 12년 빈티지 샴페인의 Blanc de Blanc입니다. 샤도네만으로 만들었는데 이 르메르라고 하는 생산자의 샤도네 청포도 밭은 실제로 퀄리티가 되게 좋은 밭이고 12년 또한 15년과 비슷하게 약간 온화하고 되게 좋은 평가를 받는 빈티지입니다. 약간 버섯이라든지 좀 오일리한 flavor가 거품이 빠졌을 때 훨씬 더 잘 느껴지는 샴페인이라 충분히 그런 감칠맛과 연계가 좀 잘 됐다라고 생각을 했고, 또 하나의 이제 이유는 옆에 있는 가니쉬를 저희가 콜리플라워라는 채소를 랍스타와 함께 전을 붙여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음. 음. 음.
전 자체가 이제 프라이팬에 오일과 함께 조리되는 음식이어서 좀 기름진 맛을 가지고 있는데, 아무리 저희가 이제 큰 잔에 샴페인을 담아드린다 해도 잔 안에 남아있는 좀 자글자글한 기포감들이 육류 코스로 넘어가기 전에 좀 입안을 좀 깔끔하게 헹궈줄 수 있는 클렌저 역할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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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드렸습니다.
예.
소스는 2, 3일 동안 우려낸 소스로 감칠맛을 더하는데요. 중간에 있는 하얀색 소스는 컬리플라워 퓨레를 준비해드렸고요.
음.
옆에는 컬리플라워 전을 받침으로 해 위에 상큼한 렐리시를 올려드렸습니다. 드실 때는 컬리플라워와 함께 같이 즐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어서는 첫 번째 메인 드시기 전에 입안을 좀 깔끔하게 할 수 있도록 클렌저 준비했습니다. 클렌저는 수정과에서 영감받아 만들어봤어요. 가운데에는 배 소르베, 가장자리에는 유자 시럽에 적셔서 살짝의 시트러스함도 살려낸 배 슬라이스, 아래쪽에는 수정과인데요. 테이블 가운데에는 이제 첫 번째 메인인 안동구움 찜닭의 showing을 준비해봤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연계를 사용하고 있으면서 밤과 대추, 버섯 등으로 맛을 내고 있어요. 클렌저 주시면 치킨 맛있게 손질해서 다시 올려드릴게요.
생산자는 이제 까사노바 디 네리라는 생산자이고요. 와인의 이름은 금색 글씨로 적혀져 있는 테누타 누오바라고 하는 와인의 2017년을 준비했습니다.
음.
테누타 누오바는 이제 의미를 해석하게 되면 새로운 땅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할아버지 세대 때부터 와인을 만들어 온 집안인데 본인이 만드는 와인 중에 가장 늦게 출시가 된 와인이고요. 만드는 와인들 중에서는 굉장히 플래그십 라인입니다. 17년에 수확 시즌에 살짝 비가 왔어서 따뜻한 느낌보다 약간 서늘한 느낌이 있는 빈티지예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 드셨을 때 숙성에서 느낄 수 있는 버섯이라든지 가죽 같은 다양한 숙성미가 좀 많이 올라오고 있고, 특히나 이 지역 와인들은 살짝 aging이 되면은 발사믹 같은 flavor가 나오게 됩니다.
음.
그러한 부분이 오늘 드시는 찜닭의 간장 소스와 매칭이 되면서 이 장에 대한 메뉴의 향을 좀 더 부각시켜주고 실제로 좀 직관적이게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버섯의 향들과 좀 매칭하기 쉬운 와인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음.
1차원적으로 같은 향을 매칭을 해서 버섯에 대한 풍미를 좀 더 깊게 여운에 남기도록 준비한 페어링이고요. 좀 섬세한 느낌이 있는 빈티지라 저희가 일반적으로 좀 보르도 글라스가 아니라 네비올로 담을 수 있는 좀 설이라고 하는 글라스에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저희 연계 가슴살 사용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밤이랑 대추, 버섯, 그리고 닭다리까지 해서 국수 형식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가슴살에 채워넣은 모습인데 마지막에는 오븐에 가볍게 구워서 좀 담백하게 재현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위에 보시면은 꽃송이 버섯에다가 유장이라고 하는데 간장이랑 참기름을 섞어서 만든 소스를 발라서 입혀드렸고요.
음.
제가 구워드리는 소스랑도 곁들여 드신데요. 요거는 찜닭 베이스로 해서 표고버섯을 젖산 발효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감칠맛도 좋고 발효미를 느낄 수 있는데 드실 때 치킨 한 점 드셔보시고 위에 있는 꽃송이 버섯이랑도 같이 곁들여 드시면 됩니다.
이번 가을에는 저희가 안심 부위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통 한 40분에서 50분 정도 굽고 레스팅을 반복하면서 육즙의 손실을 최대한 최소화하고 부드러운 식감으로 준비를 하고 있는데, 맛을 좀 표현하기 위해서 저희가 사과나무 태워서 훈연한 향을 살짝 입혀서 마지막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기다려주시면 커팅해서 바로 올려드릴게요. 굉장히 오랜 역사 동안 이 리오하라는 지역에서 와인을 양조하고 있는 생산자인데, 헤레디아 생산자가 만들고 있는 비냐 보스코니아의 2010년 리제르바 등급의 와인입니다. 비냐 보스코니아가 이제 라벨 아래쪽에 하단에 적혀져 있습니다.
음.
옛날에 버건디 와인을 너무 좋아했던 생산자였기 때문에 본인이 만드는 와인들 중에서 가장 섬세한 느낌의 와인을 만들고 싶어서 따로 고도가 되게 높은 맛을 찾아서 이 와인을 만들고 있고요.
비냐. 음.
품종은 템프라뇨라는 품종을 베이스로 하고 있고, 일반적으로 이제 프랑스 오크를 갖다 쓰는 게 아니라 미국산 오크를 가져다 써서 그 향을 맡게 되시면은 약간 버번 위스키랑 좀 비슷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이 생산자는 새 오크는 쓰진 않고요. 사용했던 오크를 다시 사용을 하면서 오크향이 너무 과하지 않고 좀 와인의 향과 좀 조화롭게 어울릴 수 있도록 안심 부위가 가지고 있는 좀 담백한 맛에 섬세한 느낌의 헤레디아스 와인을 좀 페어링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항상 이제 킥이 되는 건 소스입니다. 젓장이라고 하는 멸치액젓 소스를 사용하는데 액젓이 가지고 있는 사실 바다향 자체가 레드와인이랑 매칭하기는 가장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하지만 와인이 가지고 있는 스모키한 오크향이 액젓이 주고 있는 바다향을 한번 눌러주면서 육향과 와인향을 잘 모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은 고구마 순을 한번 피클 처리를 했고요. 아래쪽에는 저희 지미추리를 준비했습니다. 여수에서 청갓이 굉장히 맛있게 자라나는데 머스타드 시드랑 오른쪽에 준비된 젖장 담글 때 사용된 고추를 같이 다져서 아래쪽에 준비해드렸습니다. 드실 때는 고기만 한 점 드셔보시고 좀 느끼해질 때쯤 옆에 있는 고구마 순 피클이랑 같이 드시고요. 소스 하나씩 놔드린 게 말씀드린 젖장입니다. 저희 미나리가 들어간 멸치액젓장인데요. 솔잎 브러쉬로 잡고 고기 위쪽에 발라서 같이 드시면
외국 사람들도 많이 오고 우리 대한민국도 정말 K 레스토랑까지 미슐랭 멋집니다.
다 다른 나무로 만들어졌습니다. 좋아하시는 거 골라주시면 준비해드릴게요.
이건 뭐예요? 이거 할게요. 어떻게 나 먼저 골라? 나는 왠지 이걸 고르고 싶어.
제일 비싼 거 고르셨어요.
왠지.
굉장히 부드럽게 사용 가능합니다. 어떤 걸로 준비해드릴까요?
이어서는 솔밤의 메뉴에도 나와 있지 않는 히든 디시로 누들을 올렸습니다. 저희는 매 계절마다 그 계절에 어울리는 누들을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이번 가을 시즌에는 보리 등겨전 비빔국수를 준비해봤어요. 위쪽으로는 이제 보리의 겉껍질인 등겨를 이용 소스를 올렸고요. 참소라와 또 참나물 올려서 마무리했습니다. 함께 곁들여 드실 수 있도록 오른쪽에는 찹쌀가루를 묻혀서 만든 꽈리고추 무침이 함께 있으면서 12시 방향에는 들기름이 준비되어 있어요. 원하시면은 들기름 누들에 더 뿌려서 드셔도 좋습니다.
스프레이 형태로 진짜 뿌리게 돼 있네.
네, 첫 번째 디저트로는 저희 사과 이용해서 준비했는데요. 대부분의 component 전부 사과를 이용했어요. 이제 가장 위쪽에는 시럽에 절였다가 말려낸 사과칩, 그리고 중앙에는 소르베고요. 두 가지 가니쉬로는 이제 그랑마니에라고 하는 오렌지 리큐르에 졸여낸 사과와 오렌지 주스 블렌딩한 젤리 함께 더했습니다. 마무리로는 아래쪽에는 유자로 만든 캐비어와 함께 파인애플 세이지 허브로 만든 오일 더했는데요. 파인애플 향이 나는 허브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쪽에 칩을 가볍게 부숴서 아래까지 재료를 함께 떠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무화과 디저트입니다. 무화과 슬라이스랑 무화과 잎으로 만들어진 재료들인데 중간에 아이스크림, 가나슈, 안쪽에 사블레는 전부 무화과 잎으로 추출해서 만들었고요.
네.
아래쪽에는 프랑스식 쌀 푸딩입니다. 그래서 드실 때 모든 재료 같이 곁들여 드시면 됩니다. 축하드리고 맛있게 드세요.
예.
블렌딩 비율을 맞춰서 레시피를 개발하고 있는데요. 이번 가을 시즌은 총 3가지 재료를 사용했어요. 호박차를 베이스 차로 진하게 우려내면서 건대추를 같이 우려내서 대추가 가진 달큰함을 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안동 지역에서 난 생강을 사용한 생강청을 소량 섞어 알싸한 생강의 향을 더했어요.
아, 이게 솔밤의 계절차?
맞아요. 이게 계절차고요. 캐러멜 유자 호박은 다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왼쪽부터 드시면 돼요. 쌀강정 겉에 캐러멜 소스 코팅해서 바삭한 식감을 살렸고요. 중앙에는 부드러운 식감의 유자 약과를 샌드 형태로 준비했고 사이에는 조청크림을 채웠습니다. 마지막은 단호박 진편이에요. 안에는 설탕과 그리고 꿀 소량 넣어서 만들었습니다. 순서대로 즐겨주세요.
예.